네, 이번 시간 주제는 어, 올해 임인년 하반기에 하늘이 돕는 운세, 그러니까 천운, 천운이 따르는 거죠.
네네. 네, 저는 음, 음.
이번 대선의 어떤 결과도 저는 하늘이 좀 도왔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
그건 맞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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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왜냐면 제가 태백산 단군전에서 어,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연이어서 두 번을 예언을 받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 하늘의 운, 천운이 따라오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으로는 다 되지 않는다. 인간으로 노력으로 될 것 같으면 우리가 밤낮으로 일을 열심히 하고 정말 아껴서 허리띠를 조여매고 아껴서 사는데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과 그 편견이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하늘에서 문을 열어줘야 부자도 나고 명예도 나고, 어? 인물로 난다. 이거는 옳은 말이다. 예. 그래서 천운의 기운을 지닌 분들, 어, 또 이제 명성이 따라오는 운세를 좀 갖고 있잖아요. 각 나이마다, 뭐, 그러니까 각 띠마다 다 들어있지만 또 특, 특히 지금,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러니까 올해 내년에 천운을 바라본다 그러면 계미생 분들이 상당히 강해요. 계미생들 스무 살이잖아요. 계미생 분들이 그 천문이 열리는 형국이라서 이분들이 그 명예를, 명예라든지 좀 사회의 이슈나 화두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좀 끌고 갈 수 있는 그 세상을 끌고 갈 수 있는 기운이 강하다. 그래서 이십 세 분들이, 예, 천운에 강하다. 지금 전자에 말씀드렸죠. 올해 내년에 운수예요.
네.
평생운은 아니고, 어, 계미생 스무 살의 분들이 이 역동적인 발상과 힘찬 그런 기운으로 이 천운에 도달해서 본인들의 목적 뜻을 잘 일구, 일구고 또 이 나라나, 어, 또 각 기업에 아니면 곳곳에 상당히 기운이 강하지 않을까. 이분들이 이제 학생의 신분이나 이제 군인의 신분이나 또 직장인의 신분이나 나이대가 연령대가 그러하잖아요. 그렇지만 각 곳에 심어지는 기운이 상당히 강세, 천운이 강하다 말할 수 있고요. 스물일곱, 지금 올해 연지가 안 좋거든요. 올해 운이 임인년하고는. 근데 이분은 천지가 개벽을 해도 솟아오를 수 있다. 그래서 스물일곱 살 인분들이 올해 이 천운이 상당히 길하다. 그래서 직장, 그러니까 시험운이래, 시험운이라든지 또 직장의 운이, 운, 그리고, 어, 배우자의 기운. 그래서 천운이, 천운이 따라와야 이것은 이룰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분들이 강세이고 이십칠 세라 할지라도 부동산의 운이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다. 또 이거 믿고 주식, 또 기운이 좋다고 그러니까 주식들 하시고 코인들 하시면 안 돼. 그러면 아직은 본인들이 스스로 다, 어, 판단하고 결정하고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에, 어, 무리한 선택들은 하시면 안 되지만 천운은, 천운에는 강세가, 천운의 강세가 있다. 천운이 따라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시운, 시운 한 살, 시운 하나, 시운 둘에 계신 분들, 이분들이 천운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셔서 명예, 명예가 따라온다.
그러니까 승부수를 던졌다. 그러니까 주사위는 던져졌다. 그래서 음, 저 승리를 하고 목적을 달성하지 않을까 싶어요. 육십, 저 육십, 한 살, 두 살도 상당히 좋으세요. 운세가. 그러니까 천운을 탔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육십이 세 계신 분들 스스로, 어, 문이 열리는 것은 이게 천운이거든요. 하늘의 문이 열리는, 스스로 문이 열리는 것은 음, 하늘에서 문을 열어줬기 때문에 열리는 건데, 육십이 세에 계신 분들이 올해 목적 달성을 하고 그 마침표를 찍는, 그리고 새로운 도약 시작을 하는 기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육십이 세도 강세를 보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올해 그 천운의 기운으로, 어, 실력 발휘들을 해보시고 또 내 재능 능력 발휘할 수 있는 기운이 완전히 들어서서 오는 나이대, 나이대별이시기 때문에, 어, 좋은 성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